버뮤다는 이 지역을 최초로 발견한 에스파냐의 탐험가 후안 데 베르무데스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발견 당시 무인도였던 이곳은 한동안 보급기지로만 쓰이다가 1609년 영국 함대가 폭풍을 피해 정착하면서 유인도가 되었습니다. 1612년 버지니올라라는 이름으로 본격적인 이주가 시작되었고, 1615년에는 소머스 제도로 개칭되어 회사가 관할하는 노예제 시행 지역이 되었습니다. 잉글랜드 내전기에는 정치적 갈등으로 청교도들이 추방되기도 했으나 결국 의회와 협정을 맺고 현상 유지를 택했습니다. 농업을 강요하던 회사와 조선업을 원하던 주민 간의 갈등 끝에 1684년 회사가 해산되었고 버뮤다로 개칭되어 영국의 왕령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이후 주민들은 버뮤다 삼나무를 활용해 조선업을 부흥시키고 소금 무역을 주도하며 경제를 발전시켰습니다. 미국 독립전쟁 당시에는 미국과 영국 사이에서 줄타기를 시도했으나 영국의 감시로 인해 결국 대미무역은 중단되었습니다. 영국 해군의 요새로 거듭난 버뮤다는 미국 남북 전쟁 시기 남부 연합이 봉쇄를 뚫고 교역하기 위한 중간 기착지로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20세기 들어 상업 항공편 운항과 함께 관광업이 비약적으로 발전하며 세계적인 휴양지로 발돋움했습니다. 1968년 보통 선거 도입으로 정치 체제가 정비되었고 1970년대 후반부터는 조세 피난처로서의 기능을 수행하기 시작했습니다. 1983년 영국 속령으로 지위가 변경되었으며 1995년 독립을 묻는 주민투표가 부결되면서 영국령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2002년 명칭 변경에 따라 현재 버뮤다는 영국의 해외 영토로서 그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